구로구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 주신 것에 대해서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매년 올 때마다 점점 이렇게 어, 작품의 수준이 월등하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아, 이번에도 또 굉장히 어, 깜짝 놀라게 하는 작품들이 가득 지금 찼습니다. 아, 정말 정말 그 노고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구로 사진작가 협회가 아, 내년도에는 아마도 전국대회를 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것 때문에 저희 내년도 예산에 어, 저희가 그 어느 정도 예산이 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으로 거기 뭐 참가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 이천만 원인가 요청하시는 것 같은데 그 예산이 지금 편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 다 아, 저희가 편성해도 또 구의회 가서 통과돼야 되지만은 아마도 통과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별 문제 없, 없으리라 생각하고요. 아, 내년도에 더 좋은 작품이 더 많이 쏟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작품 활동 정진해 주시고 구로, 구로구민들에게 이렇게 즐거움을 아, 듬뿍 안겨주시는 데 대해서 언제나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구로문화원.
우리 사진협회를 부흥으로 이끌어 가시는 아, 그런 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심에 대해서 아, 더욱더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나 이성 청장님을 비롯한 아, 전국 사진작가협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그, 협회 회장, 운영위원, 이사님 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사진은 어, 우리 생활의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또 삶에 대한 예술이 아닌가. 그래서 거기에 대한 주체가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라고 사료됩니다. 또한 사진은 어, 우리가 과거사의 에, 찰나 순간을 포착을 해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생활문화에 아주 빛나는 이런 작품으로 생각합니다. 또 사실을 추구하는 아, 그러한 창의적인 예술.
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어, 귀한 걸음 해주신 우리 이성 구청장님께서 구로지부에 귀한 선물을 주시는 현장에 제가 함께 동참했다는 점에 대해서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우리 이성 구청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그리고 우리 사진에 대한 해맑은 이해를 가지고 계신 최문식 문화원장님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어, 신원목 어, 문화재단 대표님, 또한 장동석 예총회장님과 단체장님들에게도 자리를 함께해서 기쁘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이 정, 어, 존경하는 우리 양경창 자문위원, 정두원 자문위원님, 이행일 자문위원을 비롯한 많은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한 식구 같은 형제 같은 우리 서울시 지부의 지부장님들이 모두 함께 참석하셔서 뜻깊은 전시회를 축하해 주시고 어, 발전할 수 있는 박수를 보내는 좋은 자리에 함께했다는 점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듯 싶습니다. 저는 서울시 지부하면 우리 윤홍선 지부장님이 가장 많이 이렇게 뭐 사람을 모으시는 줄 알았는데 홍일홍 지부장님이 더 많이 모으시는 듯 싶어서 가끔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근데 구청장님, 제가 욕심을 부리자면 이 전시장은 조금 더 넓어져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부탁을 드리고 오늘 좋은 작품 출품해 주신 구로구 지부 회원 여러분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하면서 이 전시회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애쓰셨을 홍일홍 지부장님과 구로지부 회원님들의 여러분 노력에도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오늘을 기억하고 행복한 날 되시길 빌면서 인사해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